임진각 바로 앞에는 국립 육이오 전쟁 납부자 기념관이 있었습니다. 의도해서 온 건 아니지만 뭔가 궁금해서 안으로 들어가 봤습니다. 국립 육이오 전쟁 납부자 기념관은 한국전쟁 당시에 북한으로 납부되어 실종된 대한민국 국민들에 대한 소재와 육이오 전쟁에 관한 소재를 다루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내가 멀리 가면 우리 아버지가 못 찾아. 그래서 뭐 다.
잊지 않기 위하여 납부자 개개인의 이름을 기억부터 차례로 다 적어놓은 거구나.
보는 게 내 평생 소원인데.
저기 육이오 전쟁 납부자 기념관에 갔다 왔는데 알아본 데는 아니었어요. 눈앞에 있어서 가본 건데 마음이 좀 무겁긴 하네요. 다섯 시 반까지 보는 거라서 깊숙하게 보지 못하고 간단하게 봤는데 가장 좀 인상 깊었던 게 영상이 나왔거든요. 영상? 어떤 분은 아버지가 날 못 찾을까봐 이제 한 곳에서 오십 년 동안 이제 있었던 분도 계시고, 이렇게 헤어지고 나서 이제 가슴 아팠던 얘기들을 영상으로 풀어내는 것도 있었는데, 사실 뭐 이런 거 보면은 음, 참 지금이 감사하구나라고 느껴지는 그런 것 같습니다. 예.